네, 안녕하세요. 이건엽입니다. 네, 이번 과정은 여러분들이랑 건축 포트폴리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축 포트폴리오 가이드맵이라는 이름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본 과정은 온갖 쓸데 많은 건축 이야기 중에서 건축 포트폴리오를 시작하기에 해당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란 무엇인지, 시작은 어떻게 하는지, 이야기를 대체 어디에서 끌어와야 할지, 좋은 포트폴리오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보통 선배님도 교수님도 이런 것들을 잘 알려주지 않는데요. 여기에 관해서 많은 이야기들을 함께 나눌 예정입니다. 포트폴리오는 그래픽으로 만든 자기소개서입니다. 현란한 CG 그리고 능숙한 툴 활용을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읽는 사람에게 나의 이야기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답답하고 막연하기만 했던 건축 포트폴리오를 개념부터 시작, 그리고 완성까지 스터디 리더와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쉽게 풀어갈 예정입니다. 모호하게 알고 있던 개념을 확실하게 이야기하고요. 강사가 직접 피드백했던 사례들을 풀어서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할 것들, 추천하는 내용들, 이런 것들을 나눠 쉽고 가볍게 포트폴리오를 시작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우리가 시작이 반이고 그 시작을 올바른 방향으로 설정하는 것이 저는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덤으로 많은 설계사무소에 최종 합격했었고 이제는 회사를 직접 운영하고 있는 요 스터디 리더가 강사로서 일하면서 느낀 점들을 잔잔하게 중간중간 이야기해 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꼭 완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에 관련돼서 막막하고 답답한 부분들을 채워주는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들었으면 좋겠냐 생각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당연히 이제 막 포트폴리오를 만들려고 하시는 분, 그리고 포트폴리오가 대체 뭔지 감이 오지 않으시는 분, 포트폴리오를 한번 만들어 봤었는데 뭔가 만족이 되지 않으시는 분, 그리고 내 생각, 내 건축이 담긴 이야기 보따리를 누군가한테 풀어내고 싶은데 그 방법을 상세하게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 취업에 대한 걱정이 앞서서 요즘 우울하신 분들 등 다양한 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함께 이야기 나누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